글루텐프리 빵은 소화지방변증 환자나 단백질을 잘 소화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식품 중 하나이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색다른 밀빵이나 소화를 하기에 쉬운 식단을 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 맛있는 글루텐프리 메밀빵 레시피를 소개한다. 온 가족이 사랑하게 될 글루텐프리 빵을 만드는 과정이 얼마나 쉽고 간단한지에 대해 알아보자. 글루텐프리 빵을 만들기가 어려울까? 인터넷에는 다양한 재료로 만든 글루텐프리 빵 레시피가 가득하다. 그렇지만 그중 대부분은 비싸거나 구하기 힘든 재료가 필요하며 식감이 좋지 않거나 만드는 과정 또한 복잡하다. 오늘 아래에서 자세하게 설명할 글루텐프리 빵에는 많은 이점이 있다. 찾기 쉬운 재료만을 사용한다. 만드는데 큰 돈이 들어가지 않는다. 스펀지 같지만 쫀쫀한 식감을 가지고 있다. 쉽게 만들 수 있으며 거품기를 사용하여 손으로 반죽을 하지 않아도 된다. 메밀에는 글루텐이 없다. 메밀은 원래 아시아 지역에서 나기 시작했지만 오늘날에는 유럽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서도 재배되고 있다. 메밀은 밀이나 곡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 명칭이 헷갈릴 수도 있다. 실제로 메밀은 모든 영양상의 이점을 지닌 씨앗이다. 메밀에는 팔 퍼센트의 필수 아미노산과 쉽게 흡수되는 단백질이 십 퍼센트 이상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적은 탄수화물과 단백질 및 섬유질이 많이 들어간 빵을 즐길 수 있게 된다. 또한 메밀을 일반적인 밀가루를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 심지어 프랑스에서는 독특한 풍미를 지닌 짭짤한 크레페를 만들 때 메밀을 사용하기도 한다. 훌륭한 대안책, 쌀가루. 쌀가루에는 글루텐이 없고 특이한 맛이 나지 않으며 밀가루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소화지방변증을 앓고 있는 많은 사람에게 필수적인 식품이다. 그렇지만 쌀가루를 다른 가루와 함께 섞지 않는다면 그 식감이 너무 쫀쫀해질 수 있다. 대부분의 품종이 정제된 제품이며 섬유질이 빠진 곡물로 빵을 만들면 소화가 더 어려워지고 변비를 유발할 수 있다. 그러므로 현미가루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한다. 글루텐프리 빵 레시피. 글루텐프리 빵 만들 재료: 달걀 두 개, 물 이 컵, 오백 밀리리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일월 일 컵, 백 그램, 흑설탕 이 큰술, 이십 그램, 바다소금 일 큰술, 십 그램, 메밀가루 이 컵, 이백이십 그램, 쌀가루 일 컵, 백이십 그램, 이스트 일 봉, 십이 그램. 선택사항, 빵 위에 뿌릴 식용씨앗, 해바라기, 호박, 참깨, 아마씨, 치아씨. 도구. 이번 레시피에서는 거품기가 필요하다. 만드는 방법. 가장 먼저 최소 일 분간 달걀을 휘젓는다. 이 과정은 스펀지 같은 식감을 내는데 중요한 과정이다. 그런 다음 액체류 재료, 물 그리고 오일을 넣고 다시 휘젓는다. 참고 만약 실온 온도가 낮은 경우 물이 뜨거우면 안 된다. 이제 설탕과 소금을 첨가하고 다시 섞은 뒤 한쪽에 둔다. 메밀가루와 쌀가루를 함께 섞은 뒤 다른 재료가 담긴 그릇을 휘저어 올려 가루 혼합물을 조금씩 첨가한다. 잘 섞일 때까지 저어준다. 마지막으로 효모를 넣었고 다시 휘젓는다. 그러면 매우 묽은 반죽이 완성될 것이다. 오븐을 이백 도에 열한 뒤 반죽을 냉장고에 십오 분간 보관한다. 급작스러운 온도 변화는 이스트를 활성화해 스펀지 같은 식감을 낼 수 있게 도와줄 것이다. 십오 분이 지나면 오븐팬에 반죽을 넣고 원하는 경우 빵 위에 씨앗을 뿌린다. 팬을 오븐에 넣고 백팔십 도 사십 분간 굽는다. 사십 분이 지나면 칼이나 이쑤시개로 빵을 찔러본다. 만약 도구에 묻어나오는 반죽이 없다면 잘 구워진 것이다. 추가 팁: 만약 글루텐프리 빵을 선호하지 않는 경우 약간의 변화를 통해 다양한 맛을 낼 수 있다. 다음과 같은 변화를 시도해보자. 생강, 계피, 카다몬 혹은 카이엔 페퍼와 같은 향신료, 오레가노, 타임, 로즈마리 혹은 바질과 같은 허브, 마늘 가루, 물을 대체할 우유, 코코넛, 아몬드, 귀리 우유, 옥수수 가루 또는 병아리콩 가루, 카카오, 향신료, 꿀, 견과류 등을 넣어 만든 달콤